저거 재장전 누가 뭐 좀 이렇게 봐줄 수 없나 혹시? 이거 콜을? 재장전만? 이거 내가 좀
재장전 제가 볼게요.
내가 처음에 내가 처음에 못 봐. 나는 북이라서.
나도 쿨기긴 한데 잠깐만.
아니 재장전을 그거를 봐달라 그 봐달라는 게 아니라 쓰는 걸 봐, 봐달라고.
콜만 해달라는 거죠? 네. 네.
콜을 해달라고. 이거 씨씨 필요함.
네.
아니면 재장전 그것만 해줘도 될 듯? 삼, 이, 오, 사, 삼, 이, 일 이것만 해줘도 제가 한 개씩 넣으면서 조절할 듯?
어. 확인.
해도 될 듯?
어. 아씨.
왜, 왜, 왜 또 무섭게 왜, 왜 무섭게 왜?
그 아래 벌목 그 깔려있으면 하는 게. 사십,
사십?
삼십,
삼십?
이십, 칠.
꼭 되나?
어, 들어가.
어.
이게 우리가 그, 아, 뭔가, 아, 밀릴 것 같은데 안 밀려가지고 한 번씩. 음, 뭔가 좀만 더 잘 치면은 두 번 만에 끝낼 것 같기도 하고.
달리지 마요. 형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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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달리지 마요.
어, 새끼들. 이거, 씨. 였고.
이 봤어요?
다음 법사.
Empowered.
다음 태광.
네. 당겨져요.
다음 평스턴. 다음 법사. 법사. 오케이. 다음 죽기.
네.
죽기.
봤어요?
오케이. 다음 탱커. 법사. 다음 법사.
네, 터져요. 네.
갑시다. 아, 아. 갑자기 축구하다가 십팔 하니까 좀 약간 짜치긴 하네. 뭔가 쉽게 깨길, 깨긴 할 듯? 이런 flag인가요?
네네네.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없어. 아이,
이거 하나는 무조건 나, 한다.
아니요.
나이스.
모두 모두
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게
아, 무슨 까먹었다.
Empowered.
그렇게 할 거예요?
음, 이거.
피해, 피해줘야 돼.
으씨.
예.
못하기 그런데 진짜 방금 개판.
하하.
어, 이거.
진짜 못하긴 했다.
두 개 부시고 하나는 그거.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왼쪽.
가볼까요? 돈바님
뭔, 뭔데?
이안 좀 넣어주세요.
애들 조심.
대강 준비. 대강
네.
조금 아프긴 하다. 한번 끊었고 다음 물 눈뽕
네.
눈뽕
법사기.
그냥 법사들
침묵이구나. 애들 조심, 애들 조심.
또 오고 있어 일로.
폭 한 번 있고. 두루. 한 번 더.
이제 없어. 데모.
응.
애들 터져요.
지금 바로 가면 되겠다.
조심해라.
생겼어요?
조심해라.
네.
조심해라.
재장전. 저 뒤에 재장전 있어요?
들어갔다.
조심해라.
이거 다
끊어줘야 돼요? 끊어줘야 돼.
네, 끊었어요.
네. 저 뒤에 게 애매해가지고.
다음 거 식사 한번 보여주. 어, 어. 뭐야, 하나 더 됐네?
조드가, 조드가.
조심해라.
끊어줘.
이거 한번 세고.
이거 끊어줘.
조심해라.
제가
아, 안
법사.
끊었어요.
맞았다. 오케이. 나이스.
네, 제가 끄고.
법사 법사 법사.
조심해라.
법사 법사 법사.
네.
한번 제 땡, 아, 없네.
저 한 마리가 애매, 애매하네.
조심해라.
현사 한번 끊어볼래, 지금?
저거,
써요, 써요.
조심해라.
고배사격 차단해줘야 되는데.
조심해라.
재장 써요. 삼 초, 이 초, 일 초.
네, 끊었어요, 이거.
네.
오케이,
다음 횡포, 다음 횡포.
조심해라.
땡길게 한번. 한번 뭉칠게요.
조드가 볼게요, 조드. 아, 확인.
이제 해주시면 될 듯.
네. 법사가 맞고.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드가 볼게요, 한 마리 남아.
조심해라.
오케이.
조심해라.
이 네 마리는 똑같이 처음에 붙이고 저거 둘둘 붙이는 거는 사이트 맞춰서 붙여보자.
네.
갑니다.
다 올라오면 블러드 올리죠.
땅 보어.
아, 없음 십오 초.
아, 그래? 알았어. 좀 땡겨줘.
차단 하나 땡겼어.
조심. 어우.
자기 밀린 것 같은데요? 응, 사이패 불 쓴 거랑.
네? 뭐라고요?
아니, 사이패 불 쓴 거랑 비슷하게 밀린 것 같아요.
어. 지금 보니까 한 칠 퍼센트 정도 나네요. 그게 뭐 유의미한지 모르, 아닌지 모르겠지만.
Empowered.
어,
야이.
아,
어, 차단, 차단.
아, 이거 죄송해요.
내가 차단.
계단 조심.
저 자극.
네. 시동.
나머지 오 초, 사 초.
얼음장.
폼폼.
응.
이거 하고 오른쪽으로 해서 나가자. 반대로 가자. 오른쪽 무조건 한 번 더 봐야 될 거야. 이러면 십팔은 두 번 보기 위해서라도 파이프가 맞겠네. 이거 차단 좀?
어,
나고. 이거 잡아야 돼요. 여기 칠십 퍼센트도 있는데?
네, 쫄 잡아볼게요.
네.
십 초.
음, 모르겠네.
뭐가 모르겠어?
힐하는 방법은. 이게 맞나?
그건 영상 보면 되지. 재장전 해주세요. 나중에 숨은 영상 한번 봐봐. 아마 초보라는 팀은 많아가지고 보기 쉬울걸?
아, 봐도 뭔가
에이, 보면 알 수 있지. 여기 잘 죽어, 죽지 말고 해보자.
저격수 죽기가. 아,
공 없음.
조심해라. 조심해라.
Empowers.
아이씨.
찍는 건 하고.
손에 한번
조심해라.
네.
조심해라.
재장전 들어가 볼게요. 아, 확인. 법사 한 번 더?
조심해라.
한 번 더. 대방, 대방, 대방.
재장전 삼 초.
조심해라.
네. 재장전 삼 초. 잠깐만, 와. 자, 볼게요.
조심해라.
언제 죽어?
한번 끊었고,
죽었다.
네, 한번 더 끊었고.
조심해라.
여기 수문도 십칠 도, 십팔 도로 가는? 지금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음.
그 플래그, 플래그 노네.
블랙. 아, 블랙이. 힘내면 죽지 말고 패스만 잘하. 그럼 되네. 눌러주고 와야 되고. 이거 무조건 왼쪽 오는 거예요. 그 생기면.
네.
네.
아.
<clears throat>
힘부터. 다음 조드. 아, 조드래. 죽기.
네.
조심해라.
받고.
왼쪽 와요.
편 조심.
다음 법사.
조심해라.
왼쪽으로 또 가야 돼, 우리. 법사.
네.
네.
조심해라.
그래서 사지고.
팽침묵.
에마지부터?
조심해라.
네, 대마지.
다음 팽.
조심해라.
폭탄 왼쪽으로 가야 돼.
네, 왼쪽으로 오세요.
어, 잡았어요?
작살, 작살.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다음 법사.
자, 또 왼쪽, 또 왼쪽.
진우, 진우 빠지.
살려줘. 살려줘, 제발. 오케이. 다음 법사. 왼쪽 오세요.
방벽 쓸 거임.
법사, 법사 짤. 오케이. 다음 죽기.
네.
죽기님 짤. 오케이. 안정, 안정화하고.
오케이.
아, 이번에 오는 거거든.
왼쪽. 어.
대방 있어, 대방 있어, 대방 있어.
대방이네요.
어, 어둠, 어, 어, 어둠 먼저.
어떤 먼저?
아.
어디 먼저, 어디 먼저.
어둠 깔았어요.
네, 좋은데?
피해, 피해, 피해.
왼쪽.
왼쪽. 이게 정확히 어느 타이밍에 풀리는 거야, 이거? 풀리는 거?
저거 바닥 딱 끝날 때.
그,
이 바닥?
대방, 대방.
어, 어, 대형 써줘.
예.
어.
대마제, 대마, 대마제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정화, 안정화.
뭐야, 안 끝났는데?
나 쿨기 없어.
아, 근데 어차피 붙여야 돼서 퍼센트 때문이라서. 지금 안 붙이면 아마 표, 제가 남을 거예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나
어, 하는 중, 하는 중.
실제로 오긴 하는데, 어.
얼장, 나 얼음장, 얼음.
해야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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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혹시 한 마리만 더 당겨줄 수 있는 사람? 이거 한 마리만?
이게 두 마리 올 거예요? 두 마리 올 거예요?
딱 한 마리. 안 되나?
한 마리? 아, 잠깐만요. 두 마리로 되나, 이거?
지금.
아, 두 마리 와요, 이게. 옵니다.
네. 왼쪽으로 오고.
아,
전부해줘요.
네.
나 얼음장.
뭐 있어?
없음.
아, 우, 아, 우. 치고.
사라져. 뒤 냄새 뒤에서 하나 온다.
어,
내가 냄새 죽여줄게.
죽여줘.
걱정하지 마, 죽여줄게.
죽여줘.
나 자극, 자극.
네.
쳤어.
왼쪽으로 왔을 때?
다음 거 안 보게 해줄게.
걔 잡아야 되고. 비법 해줘, 비법.
아, 페돌, 그, 해- 월드권 보니까 페돌 진짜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칠신화를 할 가능성이
한 번씩
똑같다.
제로여가지고.
아, 짤.
아, 차라리 그냥 손님팟을
때리는 중. 아, 때리는 중.
네.
보내는 게 빠르지 않나 싶긴 한데, 하, 손팟 개 비싸지 않나?
이번에 블럭 써버릴까?
고민 중.
어차피 남, 어차피 저건데. 왕님 촉을 필요한가?
실업하기에 좋긴 하겠죠?
아, 그래. 여기가 혹시 위험할까 해서. 죽기님이 오른쪽 거 짜리고 법사가 먼 거 짜리예요.
네네.
아닙니다.
<clears throat>
왔어요?
해광.
Empowered, empowered.
자기가 타겟한 거 그대로 또 잡을 생각해요. 제가 먼저 스턴. 개인 차단.
있어요?
법사 오면 해줘요. 오케이. 침묵 들어가요.
거기 바닥 있다.
음, 네.
해광 준비.
네.
해광. 개인 짤 준비.
네. 났어요.
법사 두 번. 한 번. 두 번. 다음 조드.
네. 한 번.
두 번.
두 번.
개인 짤. 굿.
간다.
어.
해골부터.
우와!
Empowered.
성업했어? 아닌가?
아, 지금 하지 말고.
방금 누가 갔다 온 줄 알아가지고.
뭐야.
아니었네. 지금 내가 했어.
아, 출발 안 될 듯.
아.
이십 초, 오십 초.
육렘 직팟? 육렘 근데 어렵지 않아요?
갑니다. 처음에 뭐 대마지인가?
네, 제가 이제,
보드가 풀피가 아니긴 하다.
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
저는.
아씨, 바닥 맞을 뻔했네.
너도 이 지금 올릴게 그냥 지금 올릴게.
네. 아, 어떤 거 쓸 거예요? 네, 이거 쓸 거예요.
오, 쉣. 나 고업.
어. 어, 어둠.
이번에 뭐야?
어둠, 어둠.
어. 어디 나타죠?
이거 같은데.
어.
대마지랑 비교 안 되죠?
아, 좋은데요.
어. <laughs>
너무 좁다. 잘 나가야겠는데? 저 들어가요.
세상에 치고.
나 왼쪽으로.
여기 있고 싶긴 해. 살짝 내려와.
제가 나올게요.
저 자극 있나?
야,
대마지 깔까요? 다음에?
다, 다음.
어, 어. 네.
근데 이대화 근데 한 세 번 들은 것 같아. 나만 그런가?
어? 아, 리얼.
어?
와.
제발. <laughs> 아, 씨.
선생님 그 아, 아파요.
근데
나 없어요.
네.
껍질 없어요.
어.
살아남았다.
썼어요?
해방, 대방, 대방.
여기까지 와야 될 듯? 오케이.
부엌 좀, 부엌 좀.
어?
나
복 달래 뭐.
안 돼, 안 돼.
그렇다.
내 거야.
예.
대방 돼. 나 이번 죽는다.
왜 죽어?
아무것도 없어.
복 있음.
어.
아, 나 이번에 뭐 없는데?
죽여 그냥.
이것도 십팔 도로인가요?
아니지 않을까?
많이 남았네.
아, 드디어.
양조장도 가. 양조장도 진행시켜.